아, 이번에는 약간 좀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코너를 좀 저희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름하여 장성규의 <laughs> 자, 장성규의 댄스 레시피!
일단 보너스 라운드이기 때문에 뭐 승패를 좌우하지 않습니다. 점수가 부여되는 대신에 저기 마련된 과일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나이스 샷.
우리 스트레이키즈는 그 춤신춤왕이 누구예요?
리노 형이 아무래도 약간
스트레이키즈에서는 리노, 더보이즈에서는
주연입니다.
주연.
주연.
케미는 뭐예요, 그러면?
영어 담, 담당, 담, 담당. 담당 나왔었죠?
아, 디귿디귿 또 나왔네요. <laughs> 야, 이 아쉬움.
다들, 다들도 있- 단둘, 단둘. 아, 거기 갖지 말고.
이 아쉬움을 이제 뒤로 좀 할게요.
저 오늘 진짜 잠을 못 잘 것 같습니다.
네. 아직까지 하고 있는 거야?
네.
자, 제가 일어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보고 맞추시길 바랍니다.
네. 자, 첫 번째 레시피 주세요. 우와. 자, 일 단계입니다. 카리스마를 장착한 채 팔을 양옆으로 쫙 뻗은 다음 앞으로 X자를 한다. 어? 자, 두 번째, 그 상태에서 두 팔을 바깥으로 한 번, 안으로 한 번, 크게 원을 그리며 돌린 뒤 다시 양팔을 좌우로 뻗는다. 다시 양팔을 좌우로 뻗는다.
어?
뭐야?
어,
어, 주연, 주연.
주연, 주연!
어, 주연!
에이치오티 전사의 후예.
맞아, 맞아, 맞아.
에이치오티의 전사에 의해. 춤은 어떻게 되죠, 춤? 그들은 널 짓밟았어 하늘 꿈도.
밟았어 하나 남은 꿈도 다 가져가.
정답!
한 번 더!
자, 맞습니다. 에이치오티 전사의 후예. 예.
아, 잘했어, 잘했어.
자, 선물 드릴게요.
와, 바로.
어, 진짜요? 저희 메론 먹겠습니다.
메론 가져가시면 됩니다.
가져와요.
예. 근데 지금 아, 우리 최장성규가 춤을 너무 잘 춰요.
네네. 저도 소름 끼쳐요.
예.
네.
아, 이게 아, 이게 아나운서로 지망을 해서 그렇지 왜 아이돌로 지망 안 했어요?
네. 아나운서계 장우혁.
아나운서계 장우혁.
자, 두 번째 레시피 갑니다.
자, 갑니다. 두 번째 레시피 드리겠습니다.
예.
세상 아련한 표정을 짓고 왼쪽 사선으로 비스듬히 선 후 두 팔을 아래로 편 채 주먹을 꽉 쥔다. 자, 이 단계입니다. 상체 웨이브를 꿀렁꿀렁 꿀렁 세 번 해주시고 꿀렁 꿀렁 세 번 해주시고 분하다는 듯 허벅지를 내리친다.
선배님.
어, 주연!
비 선배님의 널 붙잡을 노래.
춤 어떻게 되죠?
한순간 내 몸에 익숙했던 네 몸이 날
내려서 떨어져. That's my boy. 계속
주연 정답!
밀어내. 뭐해 뭐해. 어, 섹시해 섹시해.
못 봤죠? 자, 아시는 분들도 없어요?
자, 스트레이 키즈 현진이 됩니까?
아, 춤을 모르는데 어, 해보겠습니다.
춤 모르고. 지금 봐- 봤으니까. 잘한다.
아련하다.
가요계 비 정지훈이 있다면 아나운서에게 비 장성규. 야, 왜냐면 장성규의 댄스 레시피잖아요.
아니, 근데 이분들 춤 보고 제 춤을 어떻게 봐요?
예. 아, 편집장으로는 앞에 붙일게요. 예. 자, 음악 주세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위에 위에 올라.
어떡해.
뭘, 뭘 진짜 어떻게 뭘 진짜 어떻게 해요? 그렇게, 그렇게 꼴 보기 싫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단합니다. 역시 장성규의 댄스 레시피. 자, 더보이즈에게 과일 하나 더 드릴게요.
와, 우리 수박 가자, 수박, 수박.
자, 수박 당첨!
자, 이렇게 해서 보너스 퀴즈 장성규의 댄스 레시피는 더보이즈가 두 가지의 상품을 획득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둘 다. 둘 다.
둘 다.
디귿, 디귿!
둘 다.
디귿, 디귿!
야, 그만 좀 해라, 케빈.
아직까지도 그만하고 싶어요.